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도를 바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을 걸으며 기도의 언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66편 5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66편 5절 말씀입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자, 오늘 시편 66편 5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맨 앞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시고요. 맨 마지막을 주님을 자랑하게 하소서로 바꾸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형중이가 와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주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중이가 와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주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형제이가 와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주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제이가 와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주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구에게나 자랑 한 가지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어려서부터 저의 자랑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다른 동네에 놀러가면 낯선 아이를 만난 어른들은 아버지의 존함을 묻곤 했습니다. 너는 누구 아들이요? 라고 물으면 아버지의 존함을 바로 말했습니다. 이 대부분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들말 김선생 아들이요? <laughs> 아버지 닮아서 인물이 훤하네 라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잊지 않았죠. 거시기 뭐 너도 네 아버지처럼만 해 <laughs> 라는 말을 종종 했습니다. 초등학교에 가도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 중학교에 가서도 아버지의 후광은 이어졌습니다. 아버지가 자랑스러웠습니다. 성실한 삶의 본이 되신 것도 자랑스럽고 40여 년 교직에 계시다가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퇴직하신 것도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더 자랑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딸을 잃은 아픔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이죠. 그 자랑은 아버지를 향한 깊은 사랑이 되고 있습니다. 시편 66편을 지은 다윗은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죠. 소리를 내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했습니다. 그 내용이 3절과 4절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두려우신 분, 하신 일 놀랍습니다. 당신의 힘, 그 하신 일을 보고 원수들이 무릎을 꿇습니다. 온 세상이 당신 앞에 엎드리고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다윗이 찬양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살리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11절과 13절에 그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죠. 우리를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우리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시고 사람들을 시켜서 우리의 머리를 짓밟게 하시니 우리가 불속으로 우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우리를 마침내 건지셔서 모든 것이 풍족한 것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다윗의 찬양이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일을 생각하면 다윗은 잠잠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최고의 자랑이었습니다. 그 자랑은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틈만 나면 자랑하고 싶습니까? 자신만을 자랑하고 있다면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더라도 불편해할 것이지요. 애써 자랑하며 자신을 포장하려 하지만 내면에 담긴 아픔이 또 공허함이 자랑에 묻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자랑하십시오. 주님을 자랑하면 아픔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을 자랑하면 상처받은 영혼이 회복되죠. 그 자랑은 영혼의 치료제가 되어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자랑하면 주님을 더 깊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우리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중이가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라고 자랑하게 하소서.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귀한 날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자랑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자랑이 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